조선 왕들 중 실물 미남으로 손꼽히는 왕, 바로 광해군입니다. 세자 시절 그를 본 명나라 사신들은 입을 모아 감탄했습니다. 기우가 훤칠하고 용모가 수려하여 조선의 산천인엔 보배라 칭송했죠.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는 넘고 대단히 수려한 용모를 가졌다는 표현 같습니다. 그의 어머니 공비 김씨에 대한 기록도 실록에 따르면 성품이 본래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워 선조가 매우 사랑하였다. 또한 당시 다른 후궁들이 질투를 느낄 정도로 독보적인 선조의 사랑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조는 어진을 그리기 싫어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 그래서 선조나 광해군의 어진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은 광해군에 대한 실록 기록은 그를 영특하고 단아하며 예절이 바른 인물로 묘사합니다. 하지만 그는 조선 왕실 최초로 안경을 쓴 왕이기도 했습니다. 지독한 안질 때문에 시력이 나빠 늘 예민한 눈빛을 유지했죠. 수려한 미남인 동시에 차가운 지성을 가진 고독한 군주였습니다. 그러나 재위 기간의 각종 풍파는 그 화려했던 얼굴을 결국 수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강화도와 제주도의 유배 생활은 그를 평범한 촌노로 만들었습니다. 기록 속 광해군의 진짜 얼굴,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